지난 이천십오 년 오십사 년 만에 다시 문을 연 쿠바 수도 아바나의 미국 대사관에는 오십 명가량이 일하고 있습니다. 미 국무부는 이 가운데 필수 인력을 제외한 직원과 그 가족들을 철수시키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. 틸러슨 미 국무장관은 쿠바 정부가 미국 외교 인력의 안전을 보장할 때까지 주 쿠바 대사관의 인력을 최소화할 것이라고 성명을 통해 밝혔습니다.
I think it was, I hope it was useful to others. Uh, I found it useful. Uh, I think the time has come.
지난해 십일월부터 미국 대사관의 직원과 가족들이 건강 이상 증세를 보였기 때문입니다. 모두 스물한 명이 청력 이상과 두통, 뇌진탕 증상 등을 호소했고 이 가운데 한 명은 청력을 완전히 잃었습니다. 원인으로는 음파 공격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. 미 국무부는 지난 팔월까지 외교단지와 미국인들이 자주 찾는 호텔 등에서 모두 오십 번 공격이 이루어진 것으로 추정했습니다. 에프비아이가 수사를 진행 중이지만 아직 공격 주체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.
There are a lot of questions that we still have. That's why we have such a vigorous investigation that is underway.
미국 정부는 국민들에게는 쿠바 여행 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. 쿠바 정부는 음파 공격 연루설을 적극 부인하고 미국 정부의 조치가 양국 관계에 악영향을 미칠 거라고 밝혔습니다. 오바마 전 대통령은 쿠바와의 관계를 회복하는 데 주력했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유월 쿠바에 대한 경제 제재를 다시 강화하는 등 강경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.
I am canceling the last strengthening the policy.
워싱턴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박유환입니다.